지금부터는 주요 부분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기능 중에 하나가 위칼을 제거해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먼저 앞 덮개를 내신 다음에 옆 덮개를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밀어주시고 위칼을 제거할 수 있는 위칼 제거 다이얼을 오른손으로는 힘을 주시고 왼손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밀어주신 상태에서 위칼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떨어뜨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복구시키는 방법은 위칼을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눌러주시고 다이얼을 올려주시고 위칼을 밑에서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자연스럽게 녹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인터록 바느질을 한번 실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터록 바느질을 하기 위해서는 위칼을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솔기폭 조절 다이얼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밀은 상태에서 변경 스위치를 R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솔기폭 조절 다이얼을 놓고 위칼을 다시 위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왼쪽 옆 덮개를 덮고 오른쪽 덮개도 덮습니다. 다음에 인터록 바느질은 주로 바늘 3개로 하게끔 되어 있는데 그 왼쪽에 있는 맨 왼쪽 실을 잘라내고 바늘도 빼냅니다. 바늘을 2, 3회 왼쪽으로 돌리시게 되면 두 바퀴 정도 돌리고 하시면 바늘이 밑으로 빠집니다. 바늘이 빠진 상태에서 다이얼은 R로 변경을 시켜 놓습니다. 다이얼을 R로 변경을 시켜 놓습니다. 땀수 다이얼을 R로 변경시켜 놓고 인터록 바느질을 실시하는데 아랫 누파 위실 조절 다이얼은 번호가 큰 쪽으로 약 7번 정도에 놓습니다. 편의에 따라서 다이얼은 상태에 따라서 약간씩 조절해주면서 실 조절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발판을 한번 받아서 인터록 바느질을 한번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인터록 바느질이 됐습니다. 이와 같이 인터록 바느질이 끝난 상태에서는 일반 오버록 바느질로 다시 변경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앞 덮개를 여시고 왼 덮쪽 덮개를 여신 다음에 칼라를 다운 시켜 놓으시고 솔기폭 조절 다이얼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다시 밀은 다음에 변경 스위치를 다시 S standard로 놓으시면 일반 인터록 바느질에서 일반 바느질로 오버록 바느질로 바뀌게 되는데, 이때 다이얼도 원하시는 땀수 길이만큼 변경을 시켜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위실 조절 다이얼도 번호를 평균 3번 정도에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